사진 한번 찍어줘. 빨리. 가자.
야.
안녕하세요.
손님이 왔구만.
안녕하세요.
손님이 왔구만.
예.
미안해요.
안녕하십니까.
요즘에 이제 그 약간 동자도 핸드폰도 보고 그러기 때문에 약간 좀 시간이.
이름,
김윤서요.
몇 살?
32살이요. 광주에서 전집하고 있어요.
오늘 육전도 하나?
예. 제 육전 맛집이에요.
아, 내가 그 광주 육전을 제가 옛날에 1박 시절에 가서 종범형이랑 소개를 해서 난리.
그래도, 이름.
노주현입니다.
노주현.
탤런트.
네.
멋있네. 몇 살?
38입니다.
뭐해?
38인데 자상함은 없다 얼굴에. 자상함은 없다 얼굴에.
아,
뭐해?
왜 놀래?
네.
아니요. 신기해서.
신기해서? 그치? 야, 여기 괜히인 줄 알아? <laughs> 여기 무서워. 우리 그냥 고민 상담하는데 아니야. 깜짝 놀랐지 지금.
뭐 하냐고.
아, 저 회사원입니다.
둘이 연인, 커플.
예, 커플이에요.
네.
자, 오케이. 무슨 일로 왔어?
제가 신청했는데
결혼할 생각을 안 해?
창피해. 아니, 남자친구가 먹을 거로 자꾸 서운하게 하니까 그게 더 <laughs> 고민.
장난치는 것 같은데 그냥.
어떻게?
예를 들어줘.
이제 남자친구 일 끝나면 저희 가게 오니까 그 같이 치킨을 시켜 먹은 적이 있어요. 이제 보통 후라이드 양념 보통 이렇게 많이 시키잖아요.
그렇지, 뭐 반반을 시키는 거야.
예. 그럼 이제 저는 이제 먹다가도 손님 주문이 들어오면 요리를 하러 가야 되니까 먹다가 오빠 잠깐 먹고 있어 이렇게 해서 다시 오거든요.
아,
그럼 이제 전 별로 안 먹고 갔는데 양념치킨을 다 먹고 후라이드만 남겨놓은 거예요.
어,
근데 저도 양념치킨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나도 양념치킨 좋아하는데 너가 다 먹었냐 이러니까 오빠가 이제 좀 그러가 이제 후라이드를 양념 소스에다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양념 소스에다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이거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서 그때 이제 너무 그런 행동이 화가 나니까 자꾸 저보고 그걸 얘기하면 먹을 거로 치사하게 굴지 말래요. 뭐 못 먹고 자랐냐면서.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 가라고 했어요. 화가 나니까.
응.
그러니까 가게 밖에서 있더라고요.
아,
3, 40분 뒤에 쭈뼛쭈뼛 다시 들어와요.
아,
하고 내가 뭐 안 가고 뭐 했냐. 이렇게 밖에서 잠깐 생각을 하고 있었대요.
아,
근데 무슨 생각을 했냐 이러니까 아 진짜 진지하게 너랑 헤어질까 고민을 했다.
아, 아, 심각하다.
너랑 헤어질까 고민을 했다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양념을 먹어서 삐졌어. 그러면은 화가 나서 내가 나갔다가 30분 고민하다 들어왔다는 게 아니라 나는 그 30분에 양념을 사러 가서 와가지고 왔을 것 같은데?
맞아요.
아, 후라이드는 그럼 어떡합니까? 후라이드가 남아있는데 또 잘 보면.
자,
그래서 그게 넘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하는 사건은 이제 같이 도넛을 먹으러 갔는데 여러 가지 맛을 고르잖아요. 그럼 고르다가 막 뭐 보다가 오빠가 은서야 이거 봐. 그래서 내가 보니까 와 새로 나왔나 보다. 맛있겠다. 이거 고르자. 이거 주세요. 그래서 뭐 골랐는데 딱 와가지고 이걸 텄는데 오빠가 그 아까 새로 나온 신상 도넛을 바로 고르는 거예요.
응.
바로 먹더라고요.
아, 먹어볼래도 아니고?
그래서 그죠? 이게 원래 아닌가요?
어, 그치.
그래서 내가 옆에서 보고 있다가 그래 저는 이제 보통 어떤 생각 이렇게 반 쪼개서 윤서야 먹자 이렇다거나 한 입을 먹다가도 아 맛있다 윤서야 좀 먹어볼래?
그래. 그치, 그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뭐야 다 먹은 거야? 이러니까 맛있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화가 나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정색을 하고 화가 나니까 눈물이 나니까 오빠가 이거는 자기가 골랐다는 거예요. 아, 막 이런 것도 있고 막 뭐 같이 라볶이를 시켜 먹으면 이제 라볶이니까 라면이랑 오뎅이 주잖아요.
응.
저도 라면 사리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먹다가 오면은 지가 오뎅이랑 라면 사리 다 먹고 저는 떡이랑 양파 그 찌끄레기들만 남겨놓은 거죠.
응.
그럼 그런 것도 화가 나고.
근데 주연이 못 먹고 자랐어? 주연이 못 먹고 자랐어? 내가 물어볼게.
저한테 그래요. 얘기하면 먹을 거로 치사하게 굴지 말래요. 뭐 못 먹고 자랐냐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주연이가 한 번도 여자친구들한테 시겁한 적이 없나 보다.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야?
아, 그런 건 아닌데요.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왜,
그런 건 아닌데.
오빠가 나는 먹을 거로 이렇게 자기한테 터치한 사람이 없었고 전 여자친구들도 자기한테 먹을 거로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대요.
와, 최악이네. 정까지 나왔어, 또.
그래서 저한테 아, 난 내가 봤을 때 너는 정말 식탐이 너무 많은 여자 같다.
<laughs>
자기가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했대요.
니네 근데 만난 지 얼마 됐니?
저희 9개월 됐어요.
그래도 좀 됐네.
9개월에 벌써 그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요?
뭐 이 얘기가 맞던 틀리든 그걸 떠나서 이제 9개월 만났으면 성향을 알 거 아니야.
아, 네.
윤서의 성향을 알 거 아니야.
네네네.
얘는 그러면 봐봐, 치킨을 시키면 양념도 먹고 후라이드도 꼭 먹는 스타일이라는 거 아니야, 본인은.
네.
그지?
네.
근데 그거를 굳이 네가 그 양념을 싹 다 먹고 후라이드만 남겨놓으면 얘가 아마도 나한테 뭐라고 그러겠다라는 감이 안 와?
그러니까.
아, 다리랑 날개 하나
아우,
어?
남겨놓든가. 어.
안 와요.
전혀.
그 순간에는 몰라, 아예.
아예 뭐.
이런 말을 해준 게 제가 처음이래요.
그러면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왜냐하면 이제 얘가 너 지금 형제 어떻게 되니?
그래요?
이남이녀입니다.
이남이녀?
네. 위로 누나가 둘이고 제가 셋입니다.
네 밑에는 남동생이야, 여동생.
네네, 남동생.
그러면은 집에서는 어떻게 먹었어? 만약 그런 경우에 치킨이나 이런 경우에
그런 경우에도 그냥,
네 맘대로 먹고 싶은 거 먹고?
네.
근데 내가 볼 때 약간 이건 있을 수 있겠다. 지금 보니까 위에 누나들이 얘한테 크게 뭐라고 안 했을 거야.
네.
엄마 아버지도 그렇고 큰아들이니까.
예.
그러니까 항상 늘 집에서는 뭐가 나오면 제일 좋은 게 나오면 자기 혼자 걸 다 먹었을 거라고. 누나들이 양보를 했을 거야.
네, 맞습니다.
늘 이런 식으로 쭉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양보하거나 이런 거 경우가 별로 없었던 거지.
예.
그러니까 얘가 기본적으로 뭐가 애가 나쁜 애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눈치가 없고 그거에 대한 걸 모르는 거야.
응.
아무도 뭐라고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사실 연애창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연이 많이 와요. 음식 가지고 진짜 식탐 가지고 싸우는 커플들이 은근히 많아요.
전문가야.
그래요?
되게 사소한 건데 기분 안 좋잖아. 그래서 온 거냐?
네, 애매해요.
저는
이런 게 제일 큰 걸 수도 있어. 어.
그래요?
은근히 많고, 아니
제가 좀 유치해 보여서.
아니야.
유치한 건 아니고 이게 뭐냐면 그 전에 너 여자친구들 뭐 아무도 안 그랬다고 그랬잖아.
네.
근데 이게 네가 이걸 알아야 돼. 얘는 그런 애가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 얘기를 안 하는 애가 아니라 상처받는 애란 말이야.
아, 네.
그전 여자친구들이랑 왜 헤어졌는지 알아? 얘기 안 했다면서.
네.
그냥 저 인간은 안 바뀔 거 아니까 그냥 헤어진 거야. 저 인간은 안 바뀔 거 아니까 그냥 헤어진 거야. 너 좋은 여자친구 만난 거야. 가리키려고 하잖아. 사랑하니까. 진짜라니까?
아니 솔직히 근데 내가 봤을 때 네 얘기 들어봤을 때 너도 좀 담아두는 스타일인 것 같아.
예.
아주 많이 다, 네, 맞습니다.
아 그지? 아 담아둬. 네가 나를 주는지 안 주는지를 다 보고 있는 거야. 근데 너는 그걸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그냥 너 혼자 다 먹는 거야.
어.
저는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막 뭘 해주면, 김치찌개라든지 뭘 해주면 딱 전 볼 때 오빠가 아, 맛있다 이런 걸 좀 기대하는데 한마디도 안 해요.
맞아. 잘 안 하는구나.
그냥 먹어요. 그럼 제가 이제 물어봐요. 오빠 맛있어? 맛이 없어? 그러면 오빠가 그걸 왜 물어봐? 맛있으니까 먹는 거지 이래요.
오.
근데 좀
어.
넌 뭐 조선에서 온 남자야?
<laughs> 어우, 약간 좀.
만약에 같이 먹다가 뭐 탕수육을 먹으면 다 먹다가 하나가 남잖아요. 보통은 은수야 먹어. 그럼 아니야 오빠 먹어. 막 이래야 되는데 오빠는 보고 있으면 하나 응? 이렇게 먹어요. 그리고 뭐 결혼식 <laughs> 이제 뷔페 가서 스테이크가 나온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들 이제 스테이크 갖고 와서 자기가 잘라줘서 여자친구 이렇게 하나씩 주고 하는데 내가 빨리 잘라줘 이러니까 오빠가 그럼 나는 언제 먹냐 이래요.
덜어서 잘라주고. 아니 이제 그러니까
<laughs>
살아있네.
아니,
그리고
야, 너도 그렇게 불만 많으면 헤어져 그냥. 불만 많으면 헤어져 그냥.
아니, 그만.
어?
아, 근데 이것만 빼면 정말 착해요. 자기 본업이 있는데도 퇴근하고 저희 가게로 출근을 해요.
<laughs> 그래. 그럼. 오케이,
저희 가게 와서 다 일 도와주고 서빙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좋네. 착하네. 그래.
그리고 자상해요.
인건비 완전히 하나 줄이는 거야.
자상하고.
자, 근데 아주 그 현실적인 좀 솔루션을 줄게. 어차피 얘가 이런 성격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얘 보고 하루아침에 무조건 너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고 무조건 너부터 주고 이러라고 하면 얘가 바뀌겠냐고 쉽게. 그리고 또 속으로 또 굉장히 스트레스 받겠지. 그래서 패딩도 아주 저 비싼 거 입고 너 돈은 좀 벌지?
맞아.
예.
어? 그지?
38이고 또,
어. 그러니까 그렇게 부딪힐 바에는 아예 현명하게 좀 넉넉하게 시켜. 그래서 아니
돈이 아까운데.
그래,
돈이 아까운데 그 불만을 없애는 걸로 값을 치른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시켜. 그거 못 시킬 정도로 니네 어려운 건 아니지.
아유, 아니지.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주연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그냥 먼저라도 좀 배려해주는 거라도 좀 키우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 이건 진짜 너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너도 똑같아. 너도 똑같아. 오빠, 나 양념치킨만 좋아하는 거 알지? 다 먹지 말고 한 두세 개만 남겨줘. 이런 얘기 해줘. 얘 모르잖아.
그러고
맞아요.
맞아.
좋은 얘기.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가 문제니까 네가 뽑아. 자, 너 징역 가.
어?
너 징역 가.
어? 어?
나오지? 너 갇혀 산다고. 배려하라고. 아, 이게 뭐냐면 마음을 닫는다는 얘기야. 나중에 이렇게 되면. 어? 그럼 갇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예.
그래.
아, 예.
내려가서 오늘 치킨에 맥주 한잔 해요.
네.
응.
오빠 술 못 마셔요.
켜 제발.
들어가요.
어, 또, 야, 좋네. 술도 못 마시고 술도 안 먹는다잖아. 야, 그러니까 참 얘가 또 술 안 먹는다니까 더 마음이 좀 치킨이라도 좀 넉넉하게 <laughs> 먹여라. 어? 은서야, 일도 해주고 술도 안 먹는 앤데
들어가. 빨리.
넉넉하게 사줘. 그래.
감사합니다.
너도 넉넉하게 좀 사주고.
네.
그래.
아, 예.
예쁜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이게 참 심각한 <laughs> 일인지 모르고 지금까지 좀 살았다는 게 좀 후회되고 앞으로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KBS Joy.